오늘은 사월 팔일인데 저는 비투비 인생네컷 프레임 이벤트를 해서 지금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사월 팔일이 사월 팔일이 비투비가 뮤직뱅크에서 봄날의 기억으로 처음 일 위를 한 날인데 음, 기념으로다가 한번 찍으러 가려고 해요. 하하. 날씨가 너무 좋은데? 머리도 봉구데기로 다 하고 왔는데 지금 바람 때문에 다 풀려가지고 음, 너무 슬퍼. 어쨌든 버스를 타고 인생네컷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인생네컷 부스가 씨지브이 안에 있어서 씨지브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일정. 인생네컷 사진 찍고 다이소 가서 쇼핑하고 나온 김에 공차도 들렀다가 가야지. 저 사진 찍으려고 멜봉도 들고 왔어요. 멜봉. <laughs> 사실 그 초록 색깔 십 주년, 아니 십 주년이래. 아, 시끄러. 시끄러. 그 맨투맨 굿즈 엠디? 그거를 입고 진짜 비투비로 깔맞춤해서 사진을 찍으려고 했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더워가지고, 그리고 제가 그 색이랑 잘 안 맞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는 그냥 무난하게 제가 좋아하는 회색 옷을 입고 사진을 찍으러 갑니다. 맛있겠다. 프리미엄 골드망고가 세 알에 만 천 원.
응, 망고. 어디로 가요? 씨지브이. 씨지브이. 뭐야, 앞머리가 물 먹은 미역처럼 됐잖아. 네. 머리가 다 풀렸어. <laughs> 근데 찍으러 갑니다. 안녕. 저기 있어요. 짜라란. 어디, 어디로 가지? 카메라 위치를 봐서 카메라가 조금... 어머, 디즈니 필터도 있어. 너무 귀엽다. 얘네 카메라가 좀 쳐져 있으니까 저로 가야겠다. 일로 갈게요. 여기서 하려고요. 이거를 이렇게 해야 돼. 어머. 어머머머, 어머머, 내 얼굴이. 안녕. 잠시만. 이거 뒤로, 뒤로, 뒤로 가게 안 돼? <laughs> 일단 커튼은 치고. 오, 필터. 비투비 ten years and forever, yeah. 밝은으로 할까? 밝은 게 낫나? 원본이 낫나? 오늘은 날씨가 밝으니까. 아니야, 이게 겉에가 프레임이 화이트여서. 우와! 짠, 어때요? 이십이 년 사월 팔일. 사월 팔일. 야! 짜란. 다 잘 나왔지요. 멜봉을 네 개를 다 할 걸 그랬나? <laughs> 어쨌든 만족스러워요. 와, 성공적. 멜봉. 비닐이 없는데, 근데? 아, 여기 있네. 네 장. 왜냐하면 제가 하나를 더 찍었거든요. 짜란. 아, 이게 잘못 움직여서. 짠.
다이소에 왔는데 내가 다이소에 왜 왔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다. <laughs> 뭘, 뭘 말고 이 층에 가야 되나? 코카젤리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코카젤리가 없네. 코카젤리가 먹고 싶었는데 동네 마트를 가야 되나? <laughs> 아, 비둘기가 일광욕을 하고 있어. 안녕? 납작둘기네. <laughs> 공차에 왔어요. 짠. 블랙 밀크티 펄 라지 하고 코코넛 펄도 추가했지롱. 버스가 십삼 분 남아서 조금 이따가 가야겠어. 눈앞에서 버스를 놓쳤어. 아, 좀만 뛸걸. 하지만 나에게는 충청도인의 피리, 충청도인? 충청도 사람의 피가 흐르기 때문에 그냥 아마 오 분 뒤에 다음 버스를 타고 말지 뭐. <laughs>